계신 성경 보시고 저는 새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밖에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밖에 그 어느 누가 구원의 반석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시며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처럼 빠르게 만드시고 나를 높은 곳에 안전하게 세워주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싸우는 법을 가르쳐 주시니 나의 팔이 놋쇠로 된 강한 활을, 활을 당긴다. 주님께서는 나를 지키는 방패를 나의 손에 들려주셨고 주님께서는 오른손으로 나를 강하게 붙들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토록 보살펴 주시니 나는 큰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내가 힘차게 걷도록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발을 잘못 디디는 일이 없게 하셨습니다. 나의 원수를 뒤쫓아가서 다 죽였으며 그들을 진멸하기까지, 진멸시키기까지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의 발 아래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도록 그들을 내가 무찔렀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싸우러 나갈 용기를 북돋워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선 자들을 나의 발 아래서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원수들을 내 앞에서 등을 보이고 도망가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완전히 무찌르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둘러보아도 그들을 구해줄 사람은 하나도 없고 주님께 부르짖지만 부르짖었지만 주님께서는 끝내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산산이 부수어서 먼지처럼 바람에 날려보냈고 길바닥 진흙처럼 짓이겨 버렸습니다. 주님께서는 반역하는 백성에게서 나를 구하여 주시고 나를 지켜주셔서 문민족을 다스리게 하시니 내가 모르는 백성들까지 나를 섬깁니다. 나에 대한 소문을 듣자마자 모두가 나에게 복종합니다. 이방 사람들조차도 나에게 와서 굴복합니다. 이방 사람이 사기를 잃고 숨어있던 요새에서 나옵니다. 아멘. 어, 다윗의 승리를 어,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나님께 감사 어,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시편에서 표현되고 있는 반석, 바위라는 표현은 하나 승리의 하나님을 가리키는 어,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은 반석이신 하나님 안에 어, 승리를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있는 내 반석, 나의 구원, 이런 표현을 다윗의 시에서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석은 견고함, 영원함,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주는 어, 방어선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대부분 반석은 바위죠. 바위는 산악지대에 있죠. 그러니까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이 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황 속에서 들판에 어, 서서 전술을 펼치면은 적군들로부터 다 개방되어 있으니까 공격받기가 쉽겠죠. 근데 높은 산악지대 바위 틈에 숨어서 어, 보면은 적들이 달려오는 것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죠. 그러니까 다윗은 어, 장수였고 장군이었고, 그리고 그가 나라를 일으킬 때도 또 사울의, 사울왕의 사위로서 어, 군대 장관일 때도 그는 많은 전쟁을 치루었죠. 그러다 보니 그에게 있어서 커다란 바위는 그를 숨고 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피난처이고, 또 적들이 달려오는 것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어, 그런 아주 요새와 같았습니다. 이 팔레스타인의 산악지대를 어, 그가 보면서 어, 적들을 대할 때 또 승리를 가져오는 그런 은신처가 되는 것을 바위로 생각하고 그런, 그런 그 식의 표현을 하는 거죠. 다윗이 목동일 때는 주님은 나의 목자라고 고백했듯이 또 전쟁에서는 승리를 주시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승패의 싸움은 하나님께 있고 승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길을 온전하게 하시며 발을 암사슴 같게 높은 곳에서 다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이기게 하실 수 있도록 그 승리의 도구들을 나에게 안겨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방패로 지키시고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능력을 크게 하셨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적들이 추격해 올 때 그들을 전멸시켰고 또 힘으로 무장시켜서 적들을 먼지처럼 바람처럼 날려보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주님께 있다라는 주권을 돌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싸움에서, 특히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나의 지략이나 나의 묘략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전술 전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싸움에서 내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고, 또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승리의 주님, 이기게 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고 그 승리에 대한 감사, 찬미를 받으시는 하나님, 이 승리의 찬양이 다윗 신앙이었고 다윗의 삶이었던 것과 같이 오늘 저희들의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한 기도의 시간, 내가 주님께 집중하기로 한 말씀 묵상의 시간이나 또 하나님, 내가 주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하루의 일과의 이 영적 경건의 시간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불합리와 불법과 싸움에서 정의롭게 하여 주시고 거짓된 것들과의 싸움에서 진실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영적인 싸움에서 깨어있게 하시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오늘도 저희들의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분이시고 또 저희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셔서 주님으로부터 채워진 자원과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할 것을 믿습니다. 성령의 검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또 언제 어디서 무엇과 어떻게 싸워야 될지를 성령님께서 지도하여 주시고 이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의 원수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감사의 찬양으로 이어지도록 붙들어 주심을 믿사오며 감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오늘도 나의 자신을 일으키며 내가 대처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가 깨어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이기게 하시는 전략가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승리의 길을 아버지 가르쳐주는 전술과 같은 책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 이것이 우리 영적 싸움의 전술 전략이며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승리하시, 승리하게 하시는, 승리를 안겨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